기후위기라고 하면은 생각나는 표현이나 단어 이런 게 있으세요?
음,
기후 위기하면 지구온난화가 아무래도 제일 먼저 떠올라요.
지구온난화.
위기니까.
음.
어, 위기니까 또
네.
저는 머릿속으로 그림을 떠오르면 뭐 북극곰 약간 이런.
북극곰.
네.
그 외에 또 떠오르는 게 있으세요?
음, 음.
생각나는 대로 말씀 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국제기후협약, 북극 해상로 무역에 관해서도 약간 영향을 받고 있더라고요.
또 많이
무역로 길이 그 빙하 녹는 속도가 빨라지다 보니까 피해를 보는 나라도 있고 오히려 이득을 얻는 나라도 있다고 들었어요.
어, 어. 어, 어. 기후위기라고 할 정도의 어떤 기후변화가 실제로 좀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?
네, 저희는 이제 몸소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 기온차가 하루에도 엄청 심하게 이게 일어나고 삼월에도 눈이 온다던가 예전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들이 이게 눈으로 직접 보이다 보니까 좀 많이 심각한 것 같아요.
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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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저희가 요즘 흔히 쓰는 이런 차들이 단종되고 이제 전기차가 이제 몇 년 뒤부터 아예 전기차만 나오게 되어 있잖아요.
어, 어.
어, 이제 기업들에서도 약간 손 쓸 정도로 많이 심각해졌구나라는 거는 느꼈어요.
느끼고 심각해지고 있는 원인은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?
일회용품 사용 증가, 카페나 뭐 일단 배달 용기들이 요즘 사람들이 배달을 하도 많이 시켜 먹으니까 대부분 다 일회용 쓰니까 그게 쓰레기 배출량이 어마무시하더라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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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네네네.
그것 때문에 아마 많이 심각해지지 않았나.
많이 심각해지지 않았나.
음.
그 심각함에 점수를 매긴다면 일 점에서 오 점까지 점수를 준다면 몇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?
음. 네. 지금은 한 삼 점 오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삼 점 오 점 정도.
저는 오 점이요.
오 점?
네.
오 점 최대치로?
네. 역사적으로 보면 산업혁명 이후부터 저는 완전 기후변화가 더 일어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. 어. 음, 음.
그 전에도 뭐 이런 재해나 변화 같은 거는 많긴 했지만 아무래도 그때부터 완전 공기부터가 탁해졌다고 생각해요.
어. 어.
그냥 이렇게 바닷가를 이렇게 걸어도 그냥 쓰레기가 엄청 많은데도 많고 그렇게 쓰레기가 많다 보면 그 바다로 다 떠내려가서 그거를 생물체들이 다 먹을 거고 요새 깨끗한 그런 바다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음. 음, 음, 음. 어떤 대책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세요?
약간 초등학생 같은 대답, 답변이긴 하지만 대중교통 애용하고 일회용품 사용, 주- 예를 들어서 카페 같은 건 텀블러 들고 가서 요즘은 텀블러에 포장하면 오백 원 할인 뭐 이런 것도 많으니까 그런 정책을 솔직히 정부에서 좀 더 법적으로 구체화하거나 좀 확대시켜야 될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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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인. 음. 음. 어, 해결하는 주체는 정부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
개인과 정부와 기업 어쩔 수 없이 연결돼 있으니까.
음. 음.
개개인의 노력이 중요하긴 하겠지만 이게 한번 이렇게 산업혁명에 물들여진 인간이 이거를 스펙타클하게 바꿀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
그래서 그냥 더 이상 여기서 더 나아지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
아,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
근데 저는 일단 그렇게
어, 앞으로 더 살아야 되는데.
그렇긴 하죠. <laughs>
그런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.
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.
네.
네.
곧 있으면 사월 달에 선거가 있는 거 혹시 아세요?
네, 총선, 네.
총선 있는 거 아세요? 그러면 총선이 다가오는데 국회에서 어, 또 이런 기후위기 대응을 좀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?
네. 어, 당연히 국회의원들이 솔직히 이 각 지역의 대표를 맡고 있으니까 일반 시민들과 좀 더 밀접하게 연관돼 있으니까 그분들이 좀 더 힘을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어, 음, 음. 기후위기 공약을 내는 후보에게 좀 더 호감을 가지고 투표를 할 것 같으세요?
복지 쪽으로 좀 더 강력하게 밀고 나가는 후보를 좀 더 지지할 것 같은데 어, 다 공약이 같다고 치면 기후에 관한 공약이 있는 후보를 좀 더 지지할 것 같아요.
음. 어.
어, 그러니까 저는 좀 스펙타클하게 해결되는 거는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그렇게 어, 공약으로 내세운다면 저는 솔깃할 것 같아요. 야,
특별히 뭐 지지한 정당이 있다면 그 정당 후보가 아니어도 어, 지지할 것 같으세요?
네, 네.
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법이긴 하지만 이제 카페 같은 경우에는 매장 내 일회용품 사용 금지가 그게 법으로 지정됐잖아요.
네, 네, 어, 어,
그거를 좀 더 강도를 높여서 그 종이 빨대 사용도 의무화 됐으면 좋겠어요.
음,
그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네, 그런 사소한 것부터 하나씩 늘려갔으면 좋겠어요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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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렇군요.
저는 좀 돈을 지금 들이더라도 약간 장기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게 뭐 건물 위에도 그냥 태양광 에너지 그런 설치들을
음,
어.
다 해둔다던가 약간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음.